켜졌나?
그렇게 보고 있어.
보이시는
어?
이게 화질이
화질.
그건가?
뭐 아,
화질 좋다.
720이네.
이거 좀 부탁해요. 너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i, HI. Hi. Hi, HI. 안녕하세요. 저희는 매드몬스터입니다.
저희 라포엠인데요.
<laughs>
<laughs>
근데 어디 가셨지? 우리 리더 형님.
저희는 형이야.
나 없으면 말도 못하고.
안녕하세요. 우리는 라포엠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렇게 갑작스럽게 여러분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저희 이렇게 연습하고 여러 작업들 하다가 잠깐 쉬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여러분들과 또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다 해서 이렇게 오늘 갑작스럽게 V LIVE를 켰습니다. 네. 지금 많은 분들이 리더님을 찾고 계신데 우리 리더님 혹시 어디 가셨는지 아세요?
어디 가셨나요? 리더님 나와주세요.
어디 가셨지? 어?
저 형 저거 하려고 여기서 20분 기다렸어요.
<laughs>
저거 하려고 옆에서 20분 기다렸어요.
뭔가 방금 지나갔는데? 뭐지? <laughs> 네.
이거 하시려고 20분 기다리셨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라포엠입니다.
라포엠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어디 가세요? <laughs> 네.
네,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식사는 하셨는지요? 아, 이게 반응이 없으니까.
네, 하셨답니다.
네, 하셨답니까? 네.
네. 하시고 지금 커피도 드시고.
<laughs> 아, 2294 네 분께서 지금 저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네.
오,
저희 지금 연습하다가 오랜만에 또 V LIVE를 켰는데 그냥 켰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냥 여러분 뭐 하고 계신지 궁금해서 그냥 켰고요.
뭐 하고 계신지.
<laughs> 연습하다가 이제 좀 쉬는 시간에 우리 지금 쉴 때가 아니다.
<laughs>
우리는 빨리 우리 라브 여러분들 만나야 된다.
그렇죠.
지금 많은 분들이 채원님 벌써 반바지라고 하시네요. 혹시 오늘 안 추우세요? 지금 날씨 살짝 쌀쌀해져.
반바지 종아리 미남입니다.
<laughs> 아우.
알겠습니다.
네.
제가 아까 이거 리허설 할 때 또 이제 또 너무 좀 그래가지고 이불 드릴까 했는데,
네.
<laughs> 이불.
네, 이불 이렇게 덮으라고 좀 조신하게 이렇게.
아, 아, 요즘 날씨가 좀 풀려가지고 제가 또 반바지 좋아해서 반바지 입고 다니는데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지금 좀 빨리 집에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뭔가 비가 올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비 올 때 여기 손목이 땡기거든요.
아,
네, 오늘 지금, 아, 진짜로.
벌써?
옛날에 다쳤어요?
네, 진짜 여기, 네, 여기 옛날에 어렸을 때 다쳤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지금
옛날 지금도 어리신데.
네.
여기 보면 이게 심해지면 여기 이렇게 볼록 올라와요.
오, 진짜 올라왔는데?
네, 이게 왜 그러냐면
나도 올라와 있는데?
나도 올라오는데?
안에 물 차,
나도 올라와.
저도 올라와.
아니, 내가 저는 좀 달라요.
저도 올라와 있어요.
다 올라와.
네.
아니에요. 저는 좀 달라요.
다 올라와 있네.
다 올라오는데.
사람이라면 다 올라온 게.
아, 여기가 그 물이 차는 그게 있나 봐요. 네, 그게 있대요, 실제로.
아,
그래서 이거 가서 주사로 뭐 빼라 했는데, 아, 싫다 했거든요. 다르죠? 네, 다르다니까요.
그렇네.
저희 막내가 벌써 이제 뼈에 물이 차고 지금 큰일 난, 지금
그렇네, 그렇네.
네, 그래서 진짜 진짜 아팠어요.
그렇습니다.
오늘 비 올 것 같은데.
또 비 올 때는 또 샤이닝을 또 이렇게 여러분 들어야 되는데 지금 빨리 샤이닝 트시기 바랍니다.
또 비 오나?
네, 샤이닝을 들으면서 같이 라이브.
오늘 밤부터 비가 오네요. 네, 여러분 우산은 있으십니까?
오,
그렇겠죠?
10시.
밤부터 비가 와요.
네, 밤에 10시에 비가 와요.
그렇습니다. 뭐
진짜 갑자기 저희가 했는데도 정말 많이 들어와 주셨네요.
그렇습니다. 뭐 브이라이브를 사실 좀 자주 하고 싶은데 이게 참 그냥 자주 하겠습니다. <laughs> 자주 해야 되는데 제가 요즘 좀 너무 바빠가지고 좀 이렇게 좀 뜨문뜨문 하고 있는데 뭐 그래도 조만간 또 저희 브이라이브 저희 또 라디오 소식도 있으니까요.
네. 네.
사연 많이 보내주시고 또 많은 관심 만감부 부탁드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망간부.
네,
라디오가 좀 특별해지죠?
그렇죠. 라디오가 이번에 또 약간 좀 특집 방송입니다.
네.
팬텀싱어 이제 마지막 올스타전에 대한 그런 거에 대한 질문들이니까 여러분들
그렇죠.
그렇죠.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팬텀싱어 올스타전 라포엠과 함께하는 뒤풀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먹어도 돼요?
먹는 거 돼요. 같이 먹어도 돼요. 같이 저희 음식 시켜놓고 우리 배달 음식 시켜가지고 이렇게 같이 먹으면서 방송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치킨 먹으면서 할까요, 우리도?
좋죠.
아, 좋습니다. 이빨에 안 끼게 잘 이렇게.
그럼 족발도 하나 시켜주실 거예요?
족발도 먹고 보쌈도 먹고 치킨도 먹고 당근도 먹고 그랬습니다.
네.
족발도 먹고 치킨도 먹고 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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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네, 그리고 어제 네, 형님 어제 그거 잘 봤어요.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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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먹고 다 같이 먹고 다 같이 먹고.
진호님의 책방
아, 어제 또 성훈이가 또 우리 최진호님과 함께,
그렇죠, 그렇죠. 네.
홍진호.
아,
홍진호.
<laughs>
홍진호님과 함께 이렇게 했는데, 아유, 저 큰일 났. 네.
감사합니다.
홍진호님과 함께, 첼리스트 홍진호님과 함께 이렇게 <laughs> 자꾸 그 진호가 자꾸 그 지기지기지기 자꾸 생각나가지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방송을 하고 오셨잖아요. <laughs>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출하시면 안 돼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근데 어제 또 스케줄을 또 했는데 어떻습니까?
네, 어제 정말 제가 오히려 정말 성덕이 되었던 날이었어요, 정말.
네.
그래서 정말 정말 형이랑 같이 작업하고 싶었는데 하면서 더 많이 친해졌고 얘기도 진짜 많이 나눌 수 있었고 또 재원이 형이랑도 저희가 한번 작업을 했었는데 또 어저께 작업하면서 진짜 좋았어요.
오,
오랜만에 또 얘기들을 막 나누고 이래서 저희들끼리 또 다른 다시 또 조만간 모임을 가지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어저께 잘 마무리했죠.
오, 좋.
저희 그 호피폴라랑 또 같은 회사예요. 같은 소속인데 저희가 이렇게 회사에서 이렇게 연습하다 보면은 정말 한두 번씩 이렇게 마주쳤거든요. 마주쳤는데 또 개인적으로 뭐 친분이 있는 분 멤버들도 있고 한데 제가 기억나는 게 있죠.
너무 좋았어요.
응?
저희가 그 팬텀싱어 3 할 때,
네네.
아,
저희가 결승전 합주를 하고 있을 때 이제 합주를 하고 있었는데 그때 이제 호피폴라 멤버분들이 그 앨범이 나와서 사인 CD를 이제 그 음악 감독님한테 이렇게 전달해 드리려 방문을 잠깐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저희가 이제 결승전을 하고 있었을 때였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준비를 하면서 그때 저희가 와 호피폴라다 하면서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그쪽에서 이제 호피폴라 멤버분들이 저희에게 기를 딱 주시고 하셨거든요.
그쵸.
그쵸.
아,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하면서 막 이렇게 했던 기억이 있는데 이렇게 또 같은 또 가까운 데서 이렇게 또 같이 회사가 될 줄 몰랐네요. 그래서 또 그것도 인연이 돼서 또 이렇게 같이 공연 또
맞아요.
맞아요.
하고 너무너무 또 좋은 것 같습니다.
진짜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요, 저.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우리 또 막내와 우리 또 기둥이가 또 조만간 어제 보니까 리허설 하셨던데, 네.
그쵸. 네, 어제 이제 첫 리허설을 하고 왔습니다.
네.
그렇죠.
어떠셨나요?
네?
<laughs> 어떠셨나요?
아, 오랜만에 그 오케스트라랑 이렇게 합을 맞춰보니까 그 옛날에 학창 시절 때 그 딸렸던 그런 기억도 나고 너무너무 저는 하면서 소름이 돋았어요.
네. 진짜 잘하더라고요, 근데.
진짜요?
제가 이렇게 뒤에서 저도 이렇게 한 명씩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했었거든요. 와, 형 노래하는데, 진짜 너무 잘하고, 그 리허설을 하는데, 이게 오케스트라가 한 그래도 좀 많으니까 이렇게 싱어들이 이렇게 마이크를 이렇게 대고 리허설 그 연습을 했거든요.
네, 맞아요.
형 딱 소리 내자마자 그 음향 조절하시는 분이 가서 너무 목소리가 너무 틀지 않아도 되겠다 하면서 그냥 내려버렸어요.
오.
그 정도로 진짜 어제 보는데도 너무 형 노래를 들으면서도 진짜 너무 많이 배웠고 그 순간에 또 형의 그 또 간만에 그런 아리아, 오페라 아리아를 제가 어제 들었잖아요.
아유,
여러분들 진짜 기대해 주셔도 될 것 같고 저는 너무 떨리더라고요.
아, 그러면 지금 이제 막내가 우리
그냥 예.
네,
기둥이 이렇게 감상평을 해줬잖아요.
네,
리허설 평을 해줬는데 또 반대로 기둥이가 막내가 어제 어떻게 리허설 했는지 감상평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아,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조금 늦었어요.
네. 아, 지각하셨나요?
아, 한 5분 정도 지각을 했는데 제가 뭐 앞에 일이 있어가지고 그 앞에 주차를 하고 올라가는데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아, 네네. 아니, 주차장에서 그 너무 과장 아닙니까?
진짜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거기가 2층이었는데 그 주차가 이제 그 1층에 이제 그 공간 있잖아요.
진짜요? 아,
거기다 딱 그 차 내리자마자 그냥 뭐 그라나다 이러면서 뭐
어. <laughs> 아, 어제 그래서 그 리허설 그 연습실을 다 천장이 지금 좀 문제가 생겼, 금이 갔다고 이제 소문이 자자한데.
아, 오케스트라가 일단 크더라고요.
네.
<laughs> 그래서 그런 것 같고, 네, 오케스트라가 너무 잘하시고, 또 이렇게 지휘자님이랑 제가 사실 태어나서 첫 협연을 그 지휘자님과 했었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아.
태어나서
태어나서.
네, 첫 협연을.
몇 살 때 했어요? 몇 살 때?
태어나 몇 살 때 하셨어요?
그게 제가 23살
20.
태어나서?
때였나? 네,
오,
오.
실제로 네, 그분과 이렇게 했었는데 너무 이렇게 잘해주시고 배려 많이 해주시고 너무 잘 챙겨주셔서 이제 진짜 많이 긴장은 됐지만 또 굉장히 소중한, 네, 그런 또 오랜만에 이렇게 왜요?
아니, 되게 감회가 남달랐겠네요.
계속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20대 초반에 정말 학부생 때 했었던 건데 이번에 지금 또 이렇게 딱 어른이 돼서 이제 나이가 이제 어른이잖아요.
그쵸. 그쵸. 네. 맞아요. 네.
그때는 학생이었고 그래서 만났는데 그때도 좋은 지휘자 선생님 또 좋은 말씀 또 많이 해줬나요?
저 어른이죠, 이제.
끝나고자마자 브라보. 그냥 끝나고 항상 브라보.
와.
너무 잘해줘서 고맙다.
와.
그래서 저 노래하는 사람으로서 되게 힘도 많이 됐고, 네, 그랬습니다. 형님들도 이제 또 지금 공연 준비하고 계시잖아요.
그쵸.
아니 뭐 준비하고 있는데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태진이가 참 sweet하더라고요.
아,
아, 스콘이 맛있다고. 스콘집 가서 꼭 성훈이랑 채훈이 이거 먹여야 된다. 그래서 스콘 맛집을 데리고 가가지고 제가 이제 단 걸 안 좋아하는데, 근데 태진 씨가 좀 재밌는 게 스콘을 안 좋아한대요. 근데 스콘집을 가자는 거예요. 그래서 왜 가자고 하지?
맞아.
근데 자기는 스콘을 안 좋아하는데 진짜 이 집 스콘은 너무 맛있어서 진짜 이건 꼭 먹어야 된다.
오,
그래서 그때 성훈이랑 같이 이제 셋이서 스콘집을 가가지고 먹었는데 와, 정말 셋이서 그냥 순삭시켰습니다.
오, 너무
스콘집이라는 게 너무 웃기다, 그쵸?
<laughs> 맞죠? 스콘집 맞잖아요.
스콘 가게?
네. 그냥 카페였는데
스콘.
카페 아니에요, 카페.
스콘도 같이 파는.
근데 메인이 스콘이었어.
어, 맞-
메인이 스콘. 거기 가면은 주문을 하면 한 20분, 30분은 기다리면 거기서 현장에서 직접 바로 만드는 정말 따끈따끈한 스콘 했는데,
스콘집. 맞아요. 너무 좋았어.
오,
그리고 요즘에 또 성훈이가 또 베이글남으로 또 되게 저한테 또 장안의 화제인데 그렇게 베이글을 먹어요. 이 카페 진짜 그 여러분 그 커피를 항상 이렇게 연습실 오면 <laughs> 이거 알죠?
오,
성훈이가 커피를 항상 카톡으로 오기 전에 이렇게 말해. 형 커피 먹을 사람? 이러면 나 먹을게 먹을게 하면 사오잖아요. 그럼 커피를 딱 들고 입에 베이글 딱 물고 이러고 탁 베이글 탁 물고 약간 파리지앵 딱 와가지고 탁 하는데, 저는 그거 보면서 정말 그렇죠, 그렇게 이게 베이글을 이렇게 물고 딱 오는데 와, 여기가 파리인지 스위스인지 정말 분간이 안 갈 정도로 되게 그런데, 베이글 왜 그렇게 베이글을 요즘에 드시는지.
아니, 왜 베이글 먹는 게 왜 이상한 건가?
예. 베이글, 와플 이렇게 많이 이렇게
아니, 대학 다닐 때 저희는 그 학교 매점이나 식당이 크지 않았어가지고 그 베이글로 약간 밥 먹고 이랬던 허기 채우고 이랬었던 것 같아요.
허기를
어,
근데 그게 약간 습관이 돼서 그냥 커피랑 먹기 편한 커피랑 밥을 같이 먹을 순 없으니까 커피 마실 때 저는 이제 베이글 아니면 뭐 그런 거?
그래서 저희한테 이제 베이글남으로 공식 등록이 됐습니다.
빵 같은. 아니 그래서 크림치즈 먹는데 진짜 어떤 날은 발라 먹고 어떤 날은 약간 좀 너무 그럴 이게 살찌지 않을까 그래서 또 어떤 날은 빼고 이러는데 베이글 요즘엔 맛있죠.
크림치즈도 발라 드시나요? 괜찮죠.
어.
필라델피아예요? 아니면은 뭐 그냥 크림치즈예요?
아, 또 이게 음식에 또 조예가 깊으시니까.
그럼요, 그럼요. 필라델피아가 가장 좋아요. 네, 베이글에는 괜찮죠, 괜찮죠.
오, 다음에 같이 한번 베이글 먹으러 가시죠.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아, <laughs> 좋죠, 좋죠.
그리고 또 오늘 같은 이런 날씨에는 사실 에스프레소를 마셔야 되는 날이죠.
그렇습니다.
알죠?
아,
이 유학파들이 정말
에스프레소 아니 그게 아니고 진짜 그 유학을 해서 말고 저는 딱 마시면 갑자기 기분이 딱 올라가요.
음.
그렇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근데 뭐,
이게
근데 예전에 제가 에스프레소 마시니까 기훈이가 약간 갑자기 기훈이가 막 에스프레소 마신다고 저한테 막 뭐라 그러더라고요.
뭐, 내가 뭐요? 응.
그 유학한 사람들은 좀 달라요.
아니에요, 저는.
지금 무시하시는 겁니까?
<laughs> 이 유학을 꽤 오래 했잖아요, 저희가.
아니 저는 그 유학이랑 상관없이
<laughs> 소리 안 맞네. 응.
저는 원래 아니 대학교 다닐 때도 매일은 아닌데 처음엔 이게 너무 써서 못 먹었는데 이렇게 맛을 느끼는 게 아니고 그 딱 마시면 이게 갑자기 에너지가 생겨서 이 좀 이렇게 다운됐던 게 약간 up되는 느낌?
맞아요, 맞아요.
아,
그것 때문에 사실 노래하시거나 악기하시는 분들 그 드시는 분들 있으시거든요.
최성훈 카운터 테너 최성훈 베이글과 에스프레소를 즐겨 마셔. 딱 이렇게 기사가 딱 나오죠.
그렇지만 요즘에 제일 제가 좋아하는 음식은 뭔지 아시죠, 다들? 맞아.
옥수수.
아, 진짜
제가 요즘에 옥수수를 더 많이 먹어요.
옥수수, 진짜 옥수수남입니다.
옥수수? <laughs>
제가 진짜 옥수수 너무 좋아해서
옥수수는 칼로리가 높나요?
높죠?
또
높죠, 높죠.
아,
근데 옥수수가 너무 맛있어서 제가 딱 사는 그 곳이 있거든요. 그분께 가서 제가 딱 사서 오는데 딱 두 개를 사서 오면 아 이거는 하나는 뭐 저녁에 먹어야겠다 아니면 하나는 안 먹어야 내일 먹어야지 이랬는데 그 자리에서 너무 다 먹어.
너무 맛있어서.
아니 그 옥수수 집이 어딘지를 제가 이제 그때 성훈이를 이제 집에 내려다 주면서 가는데 자꾸 골목으로 들어가재요. 그래서 갔는데 이거 왜 얘가 왜 집에서 안 내리고 왜 딴 데서 내리지니까 옥수수를 사야 된대요. 그래서 갔는데 와, 흔히 말하는 피케팅이라고 하죠. 옥수수 피케팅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갔더니 딱 내려줬더니 카톡이 딱 온 거예요. 그러니까 아 진짜 다 팔렸어요. 뭐 이런 거예요. 다 팔렸대. 이미 솔드 아웃 된 거예요. 그래서 되게 치열하게 옥수수를 이렇게.
맞아, 옥수수를 사야 되고 진짜 거기 옥수수가 진짜 맛있어요.
예.
아, 내가 민성이한테도 제가 한번 사줬거든요.
아, 네? 아, 제가 저번에 그 연습 이제 제가 좀 늦어가지고 형한테 이제 옥수수를 사드렸거든요.
응,
한번 그 포크,
아 맞아.
맞아.
예, 그거 사기 전에 또 산
전용 이게 있더라고요.
어, 맞아. 몇 번 사줬.
적이 있어요.
아.
근데 형 표정이 거의 뭐 저희 팀 결성될 때 있잖아요.
<laughs>
그때보다 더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옥수수를
너는 진짜 최고.
아, 요즘에 진짜 옥수수가 진짜 이렇게 맛있을 수가 없어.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그리고 밤도 그 에어프라이어 돌리잖아요.
우와, 막.
<laughs>
<laughs>
마.
아니 뭐 혹시 뭐 당근은 뭐 이렇게 드실 생각 없나요?
아, 전 당근은 사실 별로 좀 안 좋아하는 스타일이긴 한데 전 익혀서 먹어야지 생당근 별로 안 좋아해서.
눈에 좋고 이렇게. 네, 그렇습니다. 기훈이는 옥수수 한 번에 한 20개는 먹을 수 있잖아요, 솔직히.
일단 한번 먹어보진 않아. 저 옥수수 안 먹은 지 엄청 오래돼서 한번 먹어보고.
그 다음에 성훈이가 사오는 옥수수를 한번 이렇게 한
네. 네, 한번 먹어보고.
진짜 맛있다.
20개를 사오면 기훈이가 다 먹을 거니까.
옥수수.
맛있을 것 같네.
아, 그렇습니다.
기훈이 뭐 못 먹는 게 없지.
뭐 어쨌든 저희는 뭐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네.
네.
갑자기
<laughs> 이렇게 지내고 있고, 이제 성남에서 이제 5월 1일 날에 성남에서 또 우리 이제 콘서트가 준비돼 있고, 그리고 또 한 하루 이틀 있다가 또 저희 또 예술의 전당에서 또 이렇게 콘서트가 있습니다.
네.
저희 그래서 각자 열심히 연습하고 있고, 또 넷이서도 저희 또 열심히 연습을 하고 있는데,
그렇죠. 제가 들고 있는 게 뭘까요?
이게 뭔가요?
뭔가 공부하는 거 같아. 퀴즈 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성훈이한테 혼난다.
말해도 돼요?
<laughs>
약간 비치는데.
말해도 돼요?
응.
잠깐만요.
아, 왜?
아, 너무 웃겨. 이게 뭔가요?
네? 아, 여기 아, 안 돼요, 안 돼요.
아, 이거 스포하면 안 돼요. 네, 스포하면 안 돼요.
네, 저게 그 저희 네.
벌써 지금 적어버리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아, 이거 멈추면 보이나? 아, 안 보이겠죠?
아, 안 보여.
보이지.
설마 그게 보이겠어요?
오, 잠깐만, 잠깐만.
<laughs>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또 저희 또 엄청난 또 저희 좋은 따끈따끈한 또 이렇게 소식 저희 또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좀만 기다려주시면 또 좋은 소식이 있을 겁니다.
괜찮네?
그쵸.
그리고 저희 뭐 단독 콘서트도 지금 또 찾아뵈려고 부단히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
예.
조금만 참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네.
거의 잡혔죠, 거의 뭐. 네.
그렇죠. 이제 뭐 좀
자,
<laughs>
시국이 좀 이제 추이를 보면서 무리 없이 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우리 좀 댓글을 좀 읽으면서 우리 팬분들과 마지막으로 한번 소통을 하고 저희 다시 연습해야죠.
네.
네.
그렇죠. 민성스 사랑해. 나도.
<laughs> 네.
제 앞으로 콘서트들이 많이 준비돼 가고 있죠. 앞으로 콘서트들이 많이 돼 있고 거의 지금 일정들이 많이 정해지면서 올라오고 있어요.
아, 그렇죠. 콘서트.
응.
이것들을 좀 조합해서 이제 또 말씀을 드려야 되고, 그리고 계속 시간이 지나면서 취소되고 막 이러니까 저희가 좀 최대한 신중하게 정해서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저희가 조금 시간이 걸리는데 잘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자주 만날 수 있어요.
네. 이게 안 보이네요.
둥당콘 기대돼요.
연결이 진짜.
저도 기대되고, 일단 굉장히 설레고 또 떨리기도 하고 그러네요. 네.
오랜만에, 아, 제가 또 연습할 때 얼마 전에 제가 사진 올렸잖아요. 둘이 이제 연습을 하고 있는데 정말 진짜 합주실이 진짜 터지는 줄 알고 놀래서 사진 몇 장 찍자가 제가 도망갔습니다.
<laughs>
오, 정말 엄청납니다, 여러분. 꼭 보시길 바랍니다.
아, 그 두 분은 무물을 안 하시네요. 요즘 저는 이제 신세대라서 이 무물이 너무 재밌더라고요.
무물 재밌죠.
어허.
네.
저는 사실 진짜 저는 스토리 올리는 것도
처음 해봤는데.
맞아. 진짜 많이 한 거지.
아니 그 어렵더라고요.
아, 맞아. 이게
제가 형님한테 처음 여쭤보고 막 스토리 올리고 이랬는데 그 막
아,
맞아, 맞아.
옛날 막 이렇게 뭐 이렇게 오피셜 라포엠에서 올려주시면 이제 그거 그대로 가져가서 이렇게 항상 이렇게 해서 딱 올리고 이랬는데 그 태그가 안 되면 그게 안 되더라고요.
맞아, 맞아.
그래서 제가 직접 사진을
근데 그거 태그 안 돼 있으면 스토리 어떻게 올려요?
그거 저는 모스지기님한테 연락해서 그거 뭐 형님들 이거 사진 주실 수
캡처해서 올려.
아,
있냐 뭐 이런 받고 이렇게 올리고 이랬거든요.
아, 그렇게 해서 올려야 돼. 아니, 진짜 나도 보니까 나가 태그 안 돼 있으면 스토리에 이거 추가가 안 되는 거야.
나가.
나갈게요.
그래서
나가
<laughs>
내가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나가 나가 나가.
왜 이래, 돼.
<laughs>
예, 저는 이제
그래서 기훈이 무물할 생각 있어?
그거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SNS에 거의 SNS의 제왕이기 때문에 SNS를 활발히 하는 성격이고,
네.
기훈이 무물하면 재밌을 것 같긴 하다.
기훈이 같은 경우는 원래 평소에 핸드폰 SNS 잘 안 하니까 그래서 그냥 근데 뭐 요즘에 그래도 좀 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
그쵸, 그쵸.
맞아요.
제가 볼 때 기훈이 하면은 그거 하나 올리는데 1시간 걸려요.
하려고 노력, 예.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하나.
한번 해보. 다음에 형님들 하실 때 괜찮으시면 구경 한번 해보고
네. 오케이.
뭐 구경까지 해봐.
어떻게 하는지 이렇게 좀 보고 익힌 다음에.
아,
그 기훈이 무물은 집에서 하지 마시고 꼭 연습실에 와서 해주세요.
네, 이게 진짜 네, 여쭤보셨는데 제가 답을 못 드리는 게 그게
꼭 와서 해주세요.
아, 그게
못 올릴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진짜 많이 와요.
네.
맞아, 맞아. 질문들이 엄청 많이 와요.
너무,
그러면 형님들 제 거는 어떻게 보셨어요?
아, 그거
아, 친구, 그러니까 같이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팔로우 이렇게.
맞팔로우가 됐으면 그게 상단에 떠요.
네.
이렇게 우선순위로 나와요.
나 그거 할 말 있어요. 갑자기 생각났다.
네.
뭐. <laughs>
남자 제일 혼자 살 것 같은 사람은요, 얘요, 이거, 그거 저는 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형님들 그때 저, 왜 그렇게 생각하시지?
어?
솔직히 저는 뭐 성훈 형님이야 워낙 뭐 혼자서 이렇게 많이 해드시고 잘 챙겨 드시고 괜찮아. 저는 민성이 형이랑은 저는 제가 좀 낫다고 생각하거든요.
아니야, 근데 민성이 깨끗하고 엄청 잘 정리하고 살지, 너.
<laughs> 그럼 저는 정리를 안 해요?
그럼요, 그럼요. 아니요, 엄청 정리하는.
엄청 정리하는데
응.
정리할 게 없지 않아?
그러니까 기훈이, 제가 이제 말씀드릴게요. 왜 그랬냐면, 저희가 기훈이 집 놀러 갔잖아요. 놀러 갔는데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
집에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기훈이는 이걸 선호하더라고. 아무것도 없는 걸.
네.
아니, 근데 민석이 형이 그때 아직도 기억나는 게 놀러 왔을 때 이렇게 편의점에 들러서 이렇게 끓인 네모 라면을 사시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어. 네.
그래서 아 이거 먹자고 이러면서 그러시는데 집에 사실 뭐 해먹는 걸 제가 정말 싫어해요. 왜냐면 이렇게 집에 이렇게 냄새가 나고 이러면 음식물 냄새 나고 이러는 게 너무 싫어서 저는 대부분 이렇게 시켜 먹거나 밖에서 먹거든요.
냄새 나고.
그래서 형한테 내심 죄송했고 그런데 여러분 제가 그 막 혼자 산다는 의미가 막 지저분하고 막 그런 의미가
맞아, 맞아, 맞아.
아, 그건 아니에요.
아니라
그건 아니에요.
아, 그런 거 아니고.
네 맞아요. 집에 뭐가 없어요. 안 해 먹어요.
저는 뭐 지저분하다는 말 전혀 안 했는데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래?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희 아무도 그렇게 생각 안 했는데
그거 아니.
아무도 그렇게 생각 안 했는데요.
왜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아니 저는 그 남자가 이렇게 혼자 산다는 그
남자 혼자 사는 분들 엄청 잘 해놓고 사세요.
그래서 저는 형보단 제가 나을 것 같아서 얘기했는데 형 미안해요.
아, 네, 냄비가 없어요.
아, 일단 어쨌든 기훈이 집에는 정말 하얀 벽과 하얀 바닥과 정말
<laughs> 아니 있어요. 지금 사가지고.
근데 기훈이가 거기에 막 뭐가 많고 이런 걸 좀 자기가 선호하지 않더라고요.
온통 하얘요 그냥. 네.
맞아요.
되게 깔끔하게 최대한 없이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정말 필요한 것만 딱 하는 스타일이라서 뭘 많아지는 걸 딱 선호하지 않더라고요.
집에 뭐가 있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요.
자기 원하는 것만 딱.
근데 집이 너무 벽지도 하얗고 바닥 다 뭐 가구도 하얗고 다 하얀데 본인만 까매요. 옷을 본인만 까매. 그러니까 정말 와 세상의 중심에 내가 있다.
아.
내가 박기훈이다. 이런 느낌. 그래서 와 정말 그래서 나는 그래서 와 진짜 기훈이 정말 혼자 사는 정말 기훈이는 나 혼자 살구나.
그리고 소파, 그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이게 소파가 하나가 있는데 그거 사이즈 제가 이거는 채훈이 형한테 죄송해가지고 형이 놀러 왔는데 저는 거기에 머리부터 발까지 딱 들어가면 저한테 딱 맞아요.
그것도 하얘요.
그 앞뒤 길이를 제가 맞춰서 제가 샀거든요. <laughs> 근데 형은 목이 이래가지고 누워있는데도 좀 죄송하더라고.
제가 그때 누웠는데 형 여기 편하게 누워있어요 해서 해서 누웠는데 뭐 얼굴이 이렇게 돼 있고 발이 이렇게 꺾여가지고 <laughs>
예. <laughs> 저한테는 좀 맞아가지고 네 그랬는데 어쨌든 그랬던 기억이 나네.
그래서
어쨌든 나 혼자 산다 꼭 출연하면은 진짜 대박 날 것 같아요. 나 혼자 산다에 꼭 우리 불꽃 테너 추천 꼭 여러분들 많이 많이 응모해 주세요.
나 혼자 산다 가면 진짜 아무것도 안 할 것 같은데 기훈이.
그러니까.
기훈이 나 아무것도 안 해.
아니 저 요즘은 또 냄비도 사서 이렇게 라면도 끓여 먹고 예, 노력하고 있어요.
오,
이제 라면 먹지 말고 이제 좀 몸에 좋은 거
그래요.
네,
밥도 해 먹고.
이렇게 좀 챙겨 드시길 바래요.
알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래서 조만간 곧 이제 무무를 하신다는.
그래, 네 그리고 네.
응. 뭐.
그리고 형님은 저 5살 그거랑 기훈이 5명 그거 형님 선택을 그 아예 하나를 하셨대요.
와, 안 보는 척 하면서 다 보고 있었네.
했죠, 했죠, 했죠. 응.
봐봐.
채훈이 형은 아예 저를 다 데리고 산다고 했던 걸로
핸드폰 잘 안 한다더니.
아, 그때 내가 질문을 이해를 잘못해가지고 5살 기훈이랑 기훈이 5명이었나?
아는데. <laughs>
이렇게 했는데 나는 그거를 잘못 이해해가지고 이제 10명을 다 합쳐서 그냥
네. 10명을 다 데리고.
우와.
이렇게 했죠.
근데 그게 따지고 보면 6명인 거죠.
아,
그렇죠, 그렇죠.
응.
그렇죠, 그렇죠.
근데 형님은 뭐 선택하셨지?
아, 난 5살 기운.
5? 어.
이게,
이유가 뭐예요?
지금 뭐 많이 그런가 보지 뭐.
오, 다섯 명은, 예, 5명은 좀 어려울 것
기훈이 5명.
기훈이 5명이면
같아.
<laughs> 형님한테 질문을, 형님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기훈이 5명.
기훈이 5명, 5살 기훈이.
5살. 와, 5살 기훈이랑 기훈이 5명.
와, 너무 좋을 것 같아.
일단 나 같으면 현실적으로 식비가 덜 드는 쪽으로 이렇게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기훈이 5명이면은 한 달 식대가 내가 봤을 때는 진짜 수억 나올 것 같습니다.
아, 저 좀 많이 나오긴 하더라고요.
아, 재밌을 것 같아, 근데.
네.
어쨌든
형, 곧 이제 기훈이의 무물도 열릴 것 같다는 예정.
형은요?
어떻게 하지?
저는
무물, 근데 뭐 무물은 하고 싶으면 하는 거니까 뭐 절대
맞아, 기훈이
예,
네네
하면 될 것 같아.
맞아요.
하고 싶으면 하는 거니까.
형님 먼저 하실래요, 제가?
아, 기훈이 하세요.
저 먼저 한번 공부하고 해볼게요.
아, 저는 뭐 말씀, 저는 사실 무물이랑 저는 다른 것들을 지금 컨텐츠로 준비 중이라서 저는
아, 되게
아, 저 컨텐츠 하나 추천해보고 싶어요.
뭐요?
제가 형님한테 살짝 말씀드렸었는데, 우리 그때 퀴즈 한 거 있잖아요.
뭔가요?
신조어 이런 거는 좀 약하니까, 좀 뭐라 해야 될까.
아,
기본! 우리가 공부를 한 거 중에서 그런 퀴즈를 내서 저는
상식이요?
상식 퀴즈.
예, 그런 거를 저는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지금 제일 똑똑하다고 생각하고 이거 하자.
<laughs>
그때 저한테도 그저 역사 공부를 하자.
아, 역사 좋죠, 역사.
예, 역사 공부하자.
좋다, 좋다.
역사
그러면 이런
그럼
강의를 하자.
컨텐츠는 나중에 기훈이 혼자 제가 딱 혼자 모시고 기훈이의 모든 상식을 여러분들이 알 수 있게 기훈이를 위한 컨텐츠로 만들어 드리도록 할게요.
예.
하지 않겠습니다.
좋은 방식이고 지금 제가 네.
차이나는 클래스 빨리 박기훈 <laughs> 섭외하셔서 그 역사 강의에 또 이렇게 또 섭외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예. 자, 어쨌든 오늘 저희가 쉬는 시간에 잠깐 이렇게 V LIVE 켜서 좀 약간 횡설수설한 것 같은데 어쨌든 뭐 잠시나마 여러분들이 즐거우셨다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그렇죠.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가 이제
갑자기 <laughs> 마무리를 하려니까.
네, 이제 각자 이제 연주 준비하고 있고, 라포엠으로서 항상 이렇게, 네, 더 그 후에는 또 이제 또 다른 것들을 많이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응원해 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희 이제 정말 5월 1일 그리고 이제 5월 4일 저희 콘서트 공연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그 이후로도 저희도 계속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 있으니까요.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좋은 하루 보내시고 좋은 오후 보내시길 바라고 지금까지 저희는 라포엠이었습니다.
라 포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반바지!
<laughs>